놀라지 마세요. 당신이 더 낸 수수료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. 돈을 버리는 건 말도 안 되니까. 테더맥스.
안녕하세요, 셀퍼럴 제키입니다. 요즘 거래를 할 때면 자꾸만 쌓여가는 수수료, 힘들게 쌓아올린 수익이 수수료라는 이름으로 깎여나가는데요. 더 많은 거래를 하면 그만큼 수수료도 들어가고 수익은 줄어들고 여러모로 골칫거리죠. 그래서 오늘은 이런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줄 플랫폼 테더맥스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저와 같이 수수료 걱정 없이 혜택도 챙겨볼까요? 이야기를 드리기에 앞서 referral payback이란 걸 알고 계신가요? Referral payback은 payback의 한 형태로 본래 추천인이 가져가던 referral 수익을 가입자에게 되돌려주는 시스템인데요. 여기서 referral 수익이란 거래소가 추천인에게 나눠주는 일정 부분의 수수료를 이야기하는데요. 테더맥스는 이 수수료를 돌려준다는 거죠. 일종의 기업 희생이라고 해야 할까요? 테더맥스는 이런 투명한 referral payback 시스템을 도입해서 수수료 부담을 크게 줄였습니다. 게다가 거기에 그치지 않고 직접적인 수수료 감면 혜택까지 제공하는데요. 두 혜택을 모두 적용하면 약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수료 절감을 이뤄낼 수 있다 보니 점차 이용 고객 숫자가 느는 플랫폼입니다. 그럼 이제 테더맥스만의 혜택을 누리는 방법을 알아볼 텐데요. 그 전에 테더맥스에서 수수료 payback을 받는다면 과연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테스트를 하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고정 댓글에 테더맥스 홈페이지에 접속 후에 테더맥스 홈페이지로 들어오셔서 내가 받을 돈 확인하기를 누르시고 자주 사용하시는 거래소를 선택하시면 되는데요. 그럼 시드와 레버리지 그리고 매매빈도 등의 정보를 기입하는 창이 나타날 텐데요. 빈칸을 모두 기입하고 나면 가입 후 한 달 동안 여러분이 페이백 받으실 수 있었던 금액의 추정치를 알려줍니다. 테더맥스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대략 한 달 평균 사십삼만 원 정도가 나온다고 하는데요. 이런 미리 보기 기능까지 지원하는 테더맥스 탐나지 않으신가요? 그러면 이제 가입 방법을 알아볼 차례일 텐데요. 테더맥스 메인 홈페이지에서 상단의 제휴거래소에 들어가셔서 페이백 시작 가능한 거래소들 중 사용하시는 거래소를 선택하신 후에 페이백 시작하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런 다음엔 페이백 계정 만들기를 누르셔서 거래소 가입 페이지를 들어가시면 되는데요. 이미 테더맥스 referral 코드가 입력됐기 때문에 가입만 완료하신다면 그 즉시 테더맥스에서 payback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미 거래소의 계정을 가지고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. 이런 분들은 페이백 시작하기 대신 이미 계정이 있으신가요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하단 탭에 고객센터, 동영상, 블로그라는 세 가지 가입 안내 방법이 나오는데요. 원하시는 방법을 선택하셔서 따라가시면 금방 가입을 끝내실 수 있습니다. 이제 할인된 수수료로 거래를 하시다가 가끔 환급 신청을 하시는 걸로 누적된 payback을 받으실 수 있으니 다음부턴 수수료 걱정 덜고 편하게 거래할 수 있겠죠. 아무래도 테더맥스가 오르내리는 차트에서 이익을 보는 가장 쉬운 방법이 아닐까 하는데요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여러 정보와 소식을 접하실 수 있으니 좋아요까지 꼭 한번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